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4장 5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5절에서 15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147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5절에서 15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읽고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아멘. 네, 제가 예전에 한국에서 본 뮤지컬 중에 그 마리아 마리아라는 뮤지컬이 있습니다. 이 뮤지컬 마리아 마리아라는 뮤지컬은 그 처음 초연을 할 때 윤복희 씨 다 아시죠? 윤복희 씨가 마리아 역을 맡아서 화제가 되었던 그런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 뮤지컬에 나오는 마리아가 누군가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 뮤지컬에서는 누구다, 정확히 어떤 마리아인가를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내용을 이렇게 보면 막달라 마리아를 이제 생각하면서 쓴 대본을 쓴 그런 내용인가 보다라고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 마리아가 창녀인데 그 당시에 높은 사람들, 대제사장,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이 이 마리아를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이런 제안을 합니다. 지금 우리 유대 사회를 어지럽히는 청년이 한 명 있는데 예수라는 청년이 한 명이 있다. 그런데 당신이 가서 이 청년 예수를 유혹해서 넘어뜨릴 수 있으면 우리가 그 공로를 인정해서 당신을 저 좋은 곳 로마로 보내주겠다. 이런 제안을 하게 됩니다. 이 여인에게, 마리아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그녀가 지금 처해 있는 현실을 벗어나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새로운 곳에 가서 새 출발하는 것, 그 로마라는 곳에, 좋은 곳에 가서 아무도 자기를 못 알아보는 곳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 이 마리아에게서는 가장 좋은, 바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제안하는 것을 받아들이게 되죠. 그리고 그 청년 예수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여러 모습으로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여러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유혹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여인의 마리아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였을까요? 이 마리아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아무 반응도 안 보이시면서 그저 이 여인을 바라봅니다. 따뜻한 눈빛으로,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긍휼히 여기는 눈빛으로 이 여인을 바라봅니다. 이 여인은 이 사람을 유혹해야 하기 때문에 더 열심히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은 아무 반응 없이 그 여인을 바라보다가 다가와서 그 여인을 조용히 꼭 안아줍니다. 사실 이 여인은, 마리아는 그 예수님의 그 포옹을 이제 하고 나서 많이 당황을 합니다. 여인이 바라는 건 그것이 아니잖아요. 포옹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이 청년이 예수가 자기 유혹에 넘어와야 자기는 로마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옥과 같은 고통스러운 현실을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녀에게 필요한 것은 포옹이 아니라 자기 유혹에 넘어오는 것이 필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안아줬을 때는 이 마리아가 그 포옹하는 곳에서 벗어나려고 막 발버둥을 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거에 상관없이 예수님은 그 여인을 더 꼭 안아줍니다. 그렇게 한참이 지나고 난 후에 이 여인은 아무 말도 없었지만 그렇게 꼭 안아주는 예수님의 그 따뜻한 품 안에서 예수님의 마음과 그 말씀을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내가 너를 알고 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지금 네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만 그것은 다 필요 없는 것이다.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영원한 생명이다.
이것을 이제 그 품 안에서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여인은 다리에 힘이 풀려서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세상에 대한 생각, 관점이 달라지게 됩니다. 내가 그렇게 원했던 것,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나에게 있어서 로마는 새로운 곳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게 정말 필요한 것은, 내가 정말 쫓아야 할 것은 바로 이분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 뒤로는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그런 한 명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이 이 뮤지컬 마리아 마리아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참 이 여인과 비슷한, 마리아와 비슷한 여인이 한 명이 나옵니다. 사마리아 지역, 그 중에서도 수가라고 불리는 마을에서 일어난 살고 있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5절 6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그 수가라는 곳에 야곱의 우물이 있었다라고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곤하고 목이 말라서 그 우물가에 잠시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그때 시간이 6시 정도 되었다라고 나옵니다. 우리는 그 6시가 언제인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 시간대에는 두 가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유대인의 시간대, 유대인의 시간법을 따르는 그 시간. 두 번째는 로마인들의 시간법, 그 시간대입니다. 공관복음서에서는 유대인의 시간대를 따릅니다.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한 6시간 정도 차이가 나는 그 시간대고요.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는 일반적으로 로마인의 시간법을 따라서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인의 시간법은 우리하고 거의 비슷한 시간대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오는 6시쯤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보통 정오, 한낮에 12시 정도가 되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우물가의 여인 하면 떠오르는 그 한낮에 그 뜨거운 때 나왔던 여인, 그리고 그때 만났던 예수님과 여인과의 만남, 이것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대입니다. 근데 로마의 시간대를 따르면 이 시간은 말 그대로 저녁 6시쯤이 이제 됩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 보면, 배경과 상황 이런 것을 고려해 보면 요한복음에서는 대체적으로 로마인의 시간법을 썼지만 이때는 유대인의 시간법을 쓴 것이 아닐까, 한낮에 그 만남이 이루어졌다라고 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오늘 설교도 이것을 배경으로 이제 전개가 될 텐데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언제 만나느냐라기보다는 그 만남을 통하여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라는 그 내용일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뜨러 왔습니다. 야곱의 우물이 있다고 나왔는데요. 보통 그 당시 우물은 마을에서 한 3, 4km 정도, 한 2마일 정도 떨어진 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생각해봐도 여인이 혼자 그 한 3, 4km 정도 떨어진 우물에 와서 그 물을 깃고 뜨고 다시 그 뜬 물을 갖고 다시 마을로 돌아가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그냥 온 것도 아니고요. 그 물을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한낮에 왔다는 겁니다. 왜 뜨거운 그 한낮에 이 여인이 우물을 뜨러 온 것입니까? 바로 사람들을 피하기 위함이죠. 사람들을 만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그 눈총들을 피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 여인은 그 뜨거운 한낮에 물을 뜨러 왔던 것입니다. 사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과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에 의해서 많이 취급받지 못했죠. 심지어는 개나 돼지같이 취급받았던 것이 바로 사마리아인들이었습니다. 그에 대해서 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사마리아인들 자체가 이렇게 차별을 받고 있는데 이 사마리아 여인, 오늘 물을 뜨러 온 여인은 그 사회, 사마리아 사회에서도 속하지 못하고 차별받는 그런 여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나옵니다만 이 여인이 남편이 다섯이 있는 그런 여인이었기 때문이었다라고 나오고 있죠. 그런데 그 여인을 보고 예수님이 이런 부탁을 하십니다. 물을 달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실 여기까지만 보면 전혀 뭐 이상할 것, 특별할 것이 없어 보입니다. 예수님과 이 여인의 만남은 참 우연한 만남처럼 보이죠. 예수님이 길을 가다가 힘들었고 목이 말라서 우물가 곁에 앉으셨습니다. 한 여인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 여인에게 가능하면 나에게 물을 좀 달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특별할 것이 전혀 없어 보이는 이 말씀, 이 내용의 말씀을 오늘 성경에 기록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갔기 때문에 도움을 요청할 사람도 없었고, 그러니까 거기 있는 유일한 사람인 이 여인에게 물을 달라 한 것이 전혀 특별할 것이 없음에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실까요?
우리가 무엇보다 먼저 알아야 하는 것은 이 만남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노사연이라는 가수가 정말 21번은 더 이야기했을 것 같은데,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라는 그 내용처럼 예수님과 이 여인의 만남도 우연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일부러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가셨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이 여인의 아픔과 모든 문제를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해결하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일부러 이 사마리아에서도 수가 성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시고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 찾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보았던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은 여리고에 가신 것입니다. 그처럼 많은 죄인들, 그 마음에 영혼의 갈급함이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은 찾아가십니다. 마음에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는 사람들을 고쳐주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은 또한 찾아가십니다. 몸이 아프고 병이 있는 사람들을 고쳐주시기 위하여서 또한 예수님은 찾아가신다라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그들을 찾아가십니까? 그들을 고치시기 위하여서, 치유하시기 위하여서, 무엇보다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은 그들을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마리아 마리아 그 뮤지컬에서 창녀 마리아가 변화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아, 이 예수님이 나를 알고 계시는구나. 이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구나. 이것을 안 후에 이 마리아는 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우물가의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오늘의 만남이 우연이 아니고 예수님이 나를 알고 계시고 나를 찾아오시기 위하여서, 나에게 영원한 생수를 주시기 위하여서 나를 찾아오셨다라는 것을 안 후에 이 여인은 달라지고 변화하게 되죠. 그 첫 모습이 뭐냐면 자기가 사람을 피해서 그 한낮의 우물가에 왔는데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안 후에 그녀는 그 물 양동이를 내버려두고 마을로 다시 달려갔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셨다, 구세주가 오셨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하여서 마을로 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성경에 있는 것도 우리에게 그 메시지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을 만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찾아오셨다. 우리를 고치고 치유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만난 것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무엇을 계획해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그런 말도 아닙니다. 내가 어떤 공로가 있어서 주님을 만났다라는 것도 물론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을 택했다, 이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을 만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는 치유받을 수 있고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나를 만나기 위해서, 나를 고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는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변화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오늘 성경에서 특별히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10절에서 무엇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에게 영원히 마르지 않을 생수, 다시 말하면 너에게 성령을 주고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하여서 내가 이곳에 왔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그 영적인 것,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와 같은 은혜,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주기 위해서 우리 앞에 서시는데 그 주님 앞에 선 우리들의 공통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마리아도 그랬고 우물가의 여인도 그랬고 우리들도 갖고 있는 공통적인 모습입니다. 그건 뭐냐면 육체적인 것, 세상적인 것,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 그 마음의 욕심을 채울 수 있는 것을 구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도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영원히 마르지 않는 물을 주겠다라고 하는데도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 앞에서 진짜 물에 대해서 물을 어떻게 마시려고 하십니까? 라고 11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길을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이 말씀은 이런 의미입니다. 그 당시 우물이 귀했기 때문에 그 우물가 옆에 두레박이나 그 물을 풀 수 있는 그런 것을 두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무나 막 먹으면 이제 안 되니까 물을 뜨고 싶은 사람은 자기가 갖고 있는 두레박을 갖고 와서 그 물을 이제 떠야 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이 보니까, 예수님을 보니까 두레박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물을 주겠다고 하니까, 아니 당신이 아무 도구도 없으면서 어디서 물을 얻어서 나에게 물을 준다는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말하는 물은 아직도 육체의 갈급함, 그 갈증을 없앨 수 있는 그 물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2017년 한국에서 이제 설문조사를 하나를 했는데, 당신이 정말 힘들 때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까? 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무려 30% 이상이 제가 힘들 때 그것을 말하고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면 다 잘 살고 행복해 보이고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한 꺼풀만 벗겨보면 세 사람 중에 한 명은 내가 정말 힘든데 그것을 말할 사람 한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힘들고 외로운데 그것을 채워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럼 사람이 무엇에 빠지겠습니까? 이 세상적인 것, 세상적인 것에서 그 외로움, 갈증을 이제 채우려고 하겠죠. 그래서 나오는 현상이 바로 중독이라는 현상입니다. 술에 중독되고 담배에 중독되고 게임에 중독되고 도박에 중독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도 더 이상 자유국이 아니라고 하는 마약 중독도 일어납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물질에 대한 중독, 돈에 대한 집착이 생기게 됩니다. 그 연구에 따르면 돈을 벌면 그 느낌이 내가 갖고 있는 외로움을 잠시 잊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니까 마음속에 이제 외로움이 잠깐 잊혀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거는 일시적인 효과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더 큰 것, 더 큰 돈을 벌어야 이제 그 외로움이 잊혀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치 소금물을 마시는 것처럼 마실 때는 괜찮은 것 같지만 더 많은 갈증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 돈을 벌 때는 괜찮은 것 같지만 나중에는 돈에 대한 더 큰 욕심, 집착이 생기게 되고 그것이 물질적 중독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뭐 세상에 있는 몇몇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외로움이 있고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찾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줄 수 있는 방법은 일시적인 것이고 그것은 우리를 더 외롭게 하고 더 갈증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근원적인 목마름은 그 어떤 것으로도 세상적인 것에서는 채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그 영원한 목마름을, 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 그 한 분은 누구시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13절, 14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샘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계속 샘물이 솟아나고 은혜 가운데 목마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목마르지 않을 수 있는 영원한 은혜를 주는 샘물에 대해서 로마서 14장 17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로마서 14장 17절. 자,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가운데 성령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성령이 마르지 않는 은혜의 강물을 주시고요. 이 은혜의 강물이 주는 것은 세 가지가 있는데 의와 평강과 희락, 즉 기쁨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주시는 그 죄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있는 의로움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우리는 갈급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평안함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기에 우린 더 이상 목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할 수 있는 그 희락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힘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혹시 아직도 육체적인 것을 구하지 않습니까? 아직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세상의 방법으로, 사람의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시진 않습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목마름을 해결함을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목마름은 또 다른, 세상의 방법은 또 다른 목마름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영원한 생명의 물을 주시는 예수님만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어떻게 예배해야 한다고 말씀에 나옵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말씀 다음 주에 우리가 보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묵상하신 말씀은 바로 이 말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 그 의미를 이번 한 주 같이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